안녕하세요. 액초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제가 학교를 갔다 왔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 이 계란 하나를 넣어서 만드는 컵, 푹신푹신 컵케이크 초코맛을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. 그럼 고고. 네, 일단은 이거를 뭔가 떼야 할 것 같아요. 어, 여기 있네. 하, 음? 아, 됐다. 네, 이렇게 뗐는데요. 한번 열어볼까요? 오, 이렇게 안에 내용물은 초코 쿠키 크런치, 그리고 이거는 계란 하나를 넣어 만드는 폭신폭신 컵케이크. 네, 믹스인 것 같네요. 그러면 이제 계란도 준비했고요. 섞을 포크도 준비했습니다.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게요. 네, 먼저 컵에 계란 하나를 먼저 넣고 잘 저어주라네요. 네, 계란을 넣어봅시다. 계란이, oh no. 어, 하하하. 네, 계란 껍질을 버리고 왔는데요. 이제 잘 풀어줄게요. 이거를 숟가락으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포크로 하는 게 잘 섞여요. 잘 풀어주고 올게요. 네, 다 섞었는데요. 여기에 이제 이 번 케이크 믹스를 넣습니다. 케이크 믹스를 넣을게요. 네, 넣어줄게요. 근데 초점이 왜 이래? 초점아! 됐다. <laughs> 네, 이걸 다 넣고 섞어줄게요. 아, 흘렸다. 네, 잘 섞어줘 볼까요? 여기 섞는 건 좀 보여드릴게요. 오, 계란. 네, 이렇게. 이게 가루가 너무 고와서 많이 날리니까 조금 살살 젓다가 나중에 크림 농도가 되도록 섞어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네, 이렇게 거의 섞였어요. 이제 밑에 있는 덩어리들을 풀어줄게요. 오, 뭔가 액괴 섞는 느낌이에요. 딱 아이클레이 녹였을 때. 아, 그리고 참고로 이거는 제가 동네 슈퍼마켓에서 천 원으로 샀습니다. 진짜 싸요. 네, 이렇게 부드러운 크림같이 만들어졌는데요. 아이클레이 녹인 느낌입니다. 이제 삼 번 계란과 케이크 어, 했네요. 사 번 컵을, 잠깐만요. 아, 반죽 위에 골고루 뿌려주래요.
네, 저는 그냥 위에 넣고 이것도 섞어줄게요. 골고루 분포하도록. 오, 맛있어 보여요. 이게 진짜 천 원짜리가 이 정도면 퀄리티 진짜 좋은 거 아닌가요? 잘 섞어줄게요. 네, 이렇게 다 섞어줬는데요. 너무 안에 기포가 많으니까 통통 치면서 기포 정리를 해줄게요. 네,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려보겠습니다. 네, 저는 일단은 일 분 해서 해볼게요. 네, 다 됐네요. 한번 열어볼까요? 우와, 엄청 부풀었어. 대박! 네, 이렇게 됐는데 한번 안에도 다 익었는지 해볼까요? 근데 다 익은 것 같네요. 이제 좀 식혀줄게요. 네, 스패츌라로 가해를 조금씩 긁어주겠습니다. 근데 아직 다 된 것 같진 않아서 이십 초 더 돌려줄게요. 네, 이제 확실히 됐겠죠? 네, 접시를 준비했는데 한번 얘를 뒤집어 봅시다. 와우, 됐습니다. 아까 초코 그 칩 같은 게 다 깔아앉았네요. 이제 조금 식히고 데코를 할게요. 따라라라따. 네, 식히고 돌아왔는데요. 제가 오늘 데코를 할 거는 이 요거트와 포키 스키니입니다. 조금 남은 게 많지만 네, 어쨌든 꾸며볼까요? 와! 먼저 요거트를 위에 좀 부어줄게요. 이게 이런 믹스 같은 건 대체로 좀 많이 느끼하기 때문에 요거트를 얹어서 느끼함을 잡아줄게요. 포크로 오, 골고루 좀 펴줄게요. 오, 예쁜데? 이걸 옆으로 조금씩 흐르게 하면 훨씬 예뻐요. 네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후. 네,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? 우와, 대박. 먹어볼게요. 음, 우와, 진짜 맛있어요. 음, 요거트 넣으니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. 음, 따봉, 투따봉. 음, 진짜 맛있다. 네, 한번 요거트 없이 밑에 부분을 먹어볼게요.
음, 음, 밑에만 먹으면 아무 맛도 안 나요. 초코 맛도 별로 안 나고. 어쨌든 안녕.